안녕하세요, 홍루입니다. 오늘은 음, 즐거운 설날이고요. <laughs> 구정입니다. 음, 저는 이제 시댁 갔다가, 아, 시댁이 아니고 저는 형님네에서 어, 저기 차례를 지내거든요. 음, 아버님 이제 제사랑 이제 다 그런 거 그 형님네가 지내기로 하셔가지고 이제 저희는 몇 년 전부터 이제 형님네에서 지냅니다. 네, 시댁은 연희동이에요. 서울 연희동이에요. 저희가 사는 데서 거기까지 가려면 빠르면 두 시간? 그리고 음, 밀리면 막 세네 시간까지 걸릴 때가 있거든요. 강변북로 타고 가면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타고 가야 되는데, 음, 이제 형님네 집으로 옮기면서 딱 <clears throat> 형님네는 이제 강남이거든요. 수서 그쪽이라서 이쪽 중부 타고 가면 한 시간? 음, 늦어야 한 시간 반? 이제 이제 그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빨라요. <laughs> 그래서 뭐 차 밀리는 거 없이 어, 역귀성이다 보니 어, 잘 갔다 옵니다. 차 때문에 차 밀려서 이렇게 피곤하고 한 거는 없, 없어요. 그래서 음, 잘 별탈 없이 잘 갔다 왔답니다. 그리고 그동안 이제 한 이틀을 제가 이거 생장등을 못 켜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자마자 생장등 켜고 문 열고 환기시켜서 얘네들 꽃바람 좀 쐬주고 <laughs> 그랬습니다. 음, 저희는 이제 추석은 같이 안 보내고요. 음, 설만 같이 어, 만나기로 어, 작년부터 그래가지고 추석 때는 이제 각자 어, 할 일을 하거나 각자 계획한 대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그거를 좀 일찍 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. 왜냐면 그거를 어머니가 나이가 드시다 보니까 나이 드시면 이제 찾아오는 것도 뭐 본인이 움직이시는 것도 이렇게 힘드시잖아요. 본인이 혼자 지금. 근데 어, 지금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자 하니 음, 제가 좀 저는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왜냐면 젊었을 때 하셨으면 음, 그때는 이제 좀 활동적이시니까 어머니 본인께서도 이제 여기저기 다니실 수 있었, 있지만 지금은 그게 또 안 되고 자식들이 찾아와야만 되는 거고, 또, 어, 지금 저도 어머니가 나이다, 나이가 드시다 보니까 자주 찾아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젊었을 때보다는. 근데 그게 좀 조율이 필요하다는 걸 좀 느꼈어요. 이번에, 요번에. 그러니까 음, 나이 드시면서 계속 외로워 하시는데, 음, 아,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 추석에는 안 가기로 했는데 그래도 들리기는 했어요. 들리기는 했어요. 이제 좀 갑자기 한 이십 몇 년 동안, 이십오 년 동안 가다가 갑자기 안 가려고 하니까 그 너무 <laughs> 이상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음, 그때 추석 연휴도 좀 길었고 나름대로 이렇게 계획이 있었는데 좀 일이 꼬여가지고 작년에는 이제 그렇게 보냈고, 올해는 좀, 올 추석에는 아마 저도 친정 엄마 아빠 그 납골당 가지 않을까 싶네요. 계획은 그렇게 세워놓고 있답니다. 추석 때는. <laughs> 어, 요번에 너무 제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<clears throat> 형님 집에 가서도 그냥 전부 치는 것만 두 시간 이제 했는데, 근데 그것만 했는데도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갖고 항상 토요일까지만 일하고 일요일 쉬고 그렇게 했었는데 일요일 날까지 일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몸이 좀 컨디션이 이렇게 어, 뭐가 이렇게 안 맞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좀 안 좋았어요. 피곤해가지고 계속 하품하고 눈꺼풀은 <laughs> 내려오고 다크서클 내려와 있고, 아, 아유, 아, 눈 좀 눈치가 보였어요. 우리 형님, 형님한테 좀 미라, 미안하고 그러고 내려왔답니다. 본의 아니게 또 <laughs> 제가 구정 때, 제가 구정날 태어났어요. 음력 일월 일일이에요. 생일이. 근데 저는 그동안 엄마, 우리 엄마 살아계실 때 엄마가 이제 소위 말하는 그 <laughs> 부르주아? <laughs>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. 어렸을 때 그렇게 지냈다고 하면. 엄마가 요리를 좀 잘하셨어가지고 엄마가 제 생일 때, 제 구정이잖아요. 그러면 아침에 떡국도 하고 엄마가 미역국도 끓이고 그 다음에 그 카스테라 빵 있잖아요. 옛날에 그 동그란 큰 오븐기가 막 있었잖아요. <laughs> 그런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거기다가 엄마가 이제 빵을 카스테라를 카스테라 빵을 만들어서 그 커피를 녹여가지고 노른자하고 커피하고 그 섞어가지고 그다음에 짤순이 그 있잖아요. 비닐 그 짜는 거 있잖아요. 그걸로 거기다가 생일 축하 거 하고 <laughs> 옆에 나무 이렇게 꽃잎 그려가지고 이제 그 이제 뭐 커피 라떼 커피 위에 그렇게 그린 거 잎, 음, 잎사귀 그린 것처럼 그렇게 엄마가 만들어 주셨었거든요. 어릴 때. 음, 그랬는데 지금은 뭐 이제 그런 건 없으니까 <laughs> 아유, 이제 그런 거 생각하면 음, 우리 엄마 참 고생 많았네. <laughs> 어릴 때는 아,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. 나 설날이고 나 세뱃돈 받고 엄마가 빵도 해주고 먹을 것도 많고 <laughs> 진짜 속없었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내가 엄마니까 설 때 이렇게 음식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, 아, 우리가 상은 안 차렸구나. 아, 그게 있었구나. 아, 그러네요. 엄마가 상, 음, 우리 아버지, 아빠가 이렇게 막내이시다 보니까 상차림은 안 했어요. 명절 때 다 큰 집으로 모였어요. 아, 그게 있었네. 근데 그 대신 엄마가 전날 거기를 가서, 큰 집을 가서 음식을 만들, 만드는 거 도와주시고 오시고, 그 다음에 아침에 내 거 상, 생일상 차리고, 그리고 이제 떡국 먹으러 이제 큰 집을 가고. 아, 그랬네. 아, 이제 기억의 조각이 조금씩 흐트러지고 있나 봅니다. 아, 갑자기 또 그런 생각이 또 올해는 유난히 드는 것 같아요. 저희 아이들이 이제 이십 대 중반을 넘어서고 저도 이제 오십 대 중반이니까 음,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냥 기분도 안 좋고 몸도 안 좋고 <laughs> 그랬답니다. 그래도 이제 얘네들 보면서 시간 보내고 다육이 보면서 시간 보내고 애들이랑 이야기, 이야기하죠. 넌 왜 그러니? <laughs> 이러면서. 에휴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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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늙었어. 그러고 있답니다. 오늘도 제가 제 힐링 공간에서 열심히 어, 지금 서울, 서울 갔다가 와가지고 한 여기 한 음, 세 시 출발했으니까 여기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왔거든요. 그때부터 계속 여기 있어요. <laughs> 지금, 아, 지금 몇 시지? 지금 밖이 깜깜하거든요. 음, 하여튼 지금 계속 여기 있습니다. 다들 이제, 어, 제 저기, 어, 쇼츠나 여기 영상에 달린 댓글에 답 다 하고 이제 그러고 지금 또 앉아서 멍 때리다가 지금 요거 하엽도 떼고 물을 잘 먹었나 이제 그러고 있는 것 그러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요거 요거는 하나 소렌인데요. 이거 구름다육에서 이제 쓰리 공주가 선물해 준 거거든요. 진짜 이게 와, 그때는요, 지금 요만큼 컸었어요. 작년에 이렇게. 그리고 파랗게 진짜 배추가 <laughs> 땅땅땅땅 이렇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와우, 너무 이뻐졌어요. 이게 얘가 더 이뻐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잘 모르겠는데 얘가 하나소렌이 더 이쁘더라고요. 저는 잘 몰랐어요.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이쁘더라고요, 더. 네. 더, 음, 좀 더 묵어야 될 것 같죠? 아기를 데려다가 키웠으니까. 그죠? 음. <laughs> 아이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또 내일 또 영상 또 찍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좀 올려야지. 음. 잘 보내고 계세요. 오늘 나머지, 어, 연휴도 내일 휴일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바이바이.